사마귀에서 진범이 바뀔 수도 있는 이유에 대해 분석해 볼 텐데요. 사실 지금까지 진행이 된 것으로 보아 서구한이 아니라는 것은 다들 알게 되었죠. 서구한은 정희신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면 정희신처럼 되고 싶었던 사람인 것은 확실하지만 정희신만큼 결단력이 있는 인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누구 하나도 제대로 처리를 못했던 거고요. 그걸 정희신은 바로 알아보더라고요. 그래서 서구한은 그저 반전을 주기 위한 인물밖에 안 된다고 봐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원작의 결말대로 진행이 될 것인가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원작 결말에서 알게 되는 진범과 지금 똑같이 진행이 될까요? 일단 아니라고 봅니다. 정희신의 설정은 많은 사람들이 추앙하는 인물이죠. 간단하게 말하자면 정희신의 악행이 그럴 만한 상대에게만 했다는 거죠. 정희신이 착하고 좋은 사람에게 악행을 계획하는 게 아니라 정희신이 아니었다면 해결이 안 되는 악역들을 처리했다는 거니까요. 정희신은 정의롭게 악행을 계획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앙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중 하나는 서구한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서구한은 원작에서의 설정과 많이 다르더라고요. 원작하고 똑같이 구성을 했다면 더 재미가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네요. 사실 원작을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작품이 나온다고 해서 되게 기대를 했는데 원작과 내용이 많이 달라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일단 지금 서구한의 역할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작에서는 서구한이 정희신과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소통을 했고 그래서 서구한에게 정희신이 상당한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지금의 사마귀에서는 전혀 둘에게 접점이 없는 상황이죠. 서구한 혼자 편지를 보내고 답장을 받고 정희신과 직접 연락을 주고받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둘이 이렇게 만나는 상황이 있더라고요. 그리고는 서구한이 그런 말을 하죠. 드디어 만났다고요. 서구한이 악행을 계획하는데 정희신이 직접 영향을 준 것도 없는데 말입니다. 아마 이렇게 서구한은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다른 인물들이 등장하게 될 겁니다. 정희신을 따라하는 진범이 말이죠. 그런데 한두 명이 아닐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정희신을 추앙하는 인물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일단 의심이 되는 인물을 보자면 정희신에 가까운 인물이 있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정희신보다는 차수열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데요.
차수열의 바로 옆에 있는 김나희, 그리고 손지안이 있습니다. 사실 손지안의 역할은 원작에서 남자였는데요. 원작에서는 크게 역할이 있는 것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여자로 등장하고 있고 목소리도 특이하네요. 등장인물 소개를 보면 중성적이라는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원작의 결말을 생각한다면 손지안도 의심이 되는데요. 원작의 결말대로 진범이 결정되지 않는다면 아마 손지안이 진범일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희신을 따라하면서 지금 이렇게 악행을 만들고 있는 게 손지안이었던 거죠. 그리고 한 명 더 김나희가 있겠네요. 김나희도 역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인물로 등장하는데요. 일단 원작 설정에서는 진범이 남자에서 여자가 된 인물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키가 큰 사람도 의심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여자의 모습으로 있지만 과거에는 남자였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명 바로 서아라입니다. 서아라는 중요하지 않은 인물인데요. 지금은 차수열의 아내 이정현의 친구입니다. 이정현하고 같은 스튜디오에서 생활을 하고 있죠. 둘은 친한 친구로 등장하고 공방을 운영하는 같은 사업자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사람 역시 차수열에 가까이 있는 인물이라서 의심을 해볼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차수열과 정희신은 모든 것을 알리지 않고 그동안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지만 가만히 보면 이들에 대해서 알고 있는 인물이 너무 많네요. 물론 정희신을 추앙하는 존재들이 많기 때문에 당연하겠지만 차수열은 정말 혼자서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고 싶었을 겁니다. 그러니 과거의 이름과 지금의 이름이 다른 거고요. 그런데도 차수열은 이번에 서고안을 봐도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죠. 차수열이 정희신의 아들이라는 사실을요. 원작하고 똑같은 결말이 된다면 아마 재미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작품에서는 결말을 바꾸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야 시청자의 입장에서도 예상하기 힘드니까요. 누구나 다 이미 알고 있는 원작의 결말대로 전개가 된다면 굳이 이 작품을 보려고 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아마도 결말에서 진범은 다른 인물로 등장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원작이 있는 작품이라 이미 결말은 나와 있지만 사실 고현정 배우의 출연이라서 그런가 결말이 원작대로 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일단 정희신이 너무 강렬하더라고요. 정희신이 그냥 그런 악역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함께요. 오래전 정희신은 무려 다섯이나 죽게 만들었던 인물로 등장하는데요.
그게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정희신이 일단 주인공이잖아요. 설마 악역이 주인공이 되겠어요? 당연히 그 이유와 사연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희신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 말이죠. 일단 일 회에서는 정희신이 대단하게 무서운 인물로 등장하는데요. 보면서도 정희신이 그렇게 무서운 인물은 아닐 것 같은데 왜 저렇게 아들한테 무섭게 말하는 거지 의문이 들었네요. 사실 원작에서 보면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아들한테는 정말 부드럽고 따뜻하게 대하는 인물로 등장하거든요. 하지만 지금의 정희신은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걱정도 됩니다. 처음에는 정희신이 아들을 보면서 이것저것 많은 것을 확인하더라고요. 결혼은 했는지 아들은 있는지 말이죠. 하지만 차수열은 엄마의 모든 질문을 외면하는 모습을 보였네요. 보아하니 엄마라고 인정하는 것 같지도 않더라고요. 엄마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그런 생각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엄마를 바라보는 모습도 원망이 가득한 모습이었고요. 누구나 당연하겠지만 정희신이 아직은 어떤 인물인지 명확하지 않아서 나중에는 차수열이 정말 자신의 마음에 대해서 후회를 할 정도로 정희신이 좋은 인물로 그려질 수도 있다는 예상도 되네요. 원작을 생각한다면 그 누구보다 따뜻한 엄마이니까요. 정희신은 지금 세상에 대해서 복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떠한 이유 때문에 과거 많은 악행을 만들었고요. 일단 등장인물 소개를 살펴보면 정희신이 그냥 악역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선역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거죠. 정희신이 죽게 만들었던 인물은 전부 진짜 악역이었으니까요. 한마디로 말해서 여성과 아이들을 힘들게 만들었던 그런 악역을 해결해왔던 거네요. 그렇다면 이게 정당화될 수 있을지 그것도 의문이 드는데요. 그래서 정희신은 누군가에게는 추앙의 대상이었다고 표현하나 봅니다. 하지만 원작과 다르게 자신의 속을 전혀 드러내지 않고 있죠. 아들을 정말 보고 싶어 했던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이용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등장인물 소개에서도 언급이 되었고요. 하지만 정희신의 목적이 아들은 아닐 겁니다. 자신의 아들이 힘들어지는 상황을 만들지는 않겠죠. 이 사마귀 포스터만 봐도 전혀 그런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물론 원작하고는 전혀 다른 전개가 될 수도 있지만 일 회 방송을 보면 정희신이 다소 무서울 수는 있겠지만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인물이 아니더라고요. 그럴만했으니까 그랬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네요. 자신의 잘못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있지 못했던 것에 대한 후회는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차수열을 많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나오려고 했던 것도 있을 겁니다. 세상으로 나오고 싶었던 이유가 아들 때문이라는 건데요. 그런데 마침 자신과 똑같은 악행을 만드는 인물이 등장하게 된 거죠. 정희신 자신이 이십 년 전에 했던 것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는 인물이요. 그게 누구인지는 원작에서 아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인물이 누구인지 알려지기 전까지는 많은 반전에 반전이 전개해 있고요. 하지만 하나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정당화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정희신이 무슨 목적으로 무슨 이유로 그런 악행을 만들었다고 해도 그게 추앙받으면서 정당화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아마 이 작품에서는 그런 것을 말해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일단 원작과 모든 전개가 똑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결말은 바뀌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정말 다른 결말이 된다고 한다면 아마 정희신을 따라하는 진범도 바뀔 수 있는 거죠. 일 회까지만 방송이 되었지만 솔직하게 말해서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제일 가능성이 있는 것은 바로 김나희입니다. 김나희가 정희신을 따라서 똑같은 악행을 만드는 인물로 바꾸어 놓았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원작에서는 차수열의 아주 가까이에 진범이 있는 설정인데요. 사실 지금 보면 원작에서 진범의 설정과 제일 비슷한 인물이 바로 김나희로 보이네요. 작품이 꼭 똑같은 결말이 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래서 아직은 누가 진짜다라고 말하기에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등장인물에 대한 설정에서 이미 결말을 바꾸어 놓았을 것 같은 기미가 보이거든요. 원작이 계속 반전에 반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등장인물의 그 누구도 믿어서는 안 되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이 회 방송을 보고 나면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사마귀에 대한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